IMF 때 쫄딱 망해가지고 가정이 해체가 되고 뿔뿔이 흩어져서 진짜 콩가루 집안이 될 이제 어려움에 처했던 사람들이 한둘이 아니죠. 그때 이제 기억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은 IMF 때든 아니면 리만 때든 그때 어려움이 얼마나 무시무시한지 압니다. 그리고 앞으로 닥칠 어려움에 대해서도 많이 두려움을 가지고 있죠. 앞으로 우리가 맞게 될 이 경제적인 상황들은요, 되게 아마 쉽지 않을 것 같습니다. 언론 뉴스만 봐도 영끌들이, 빚투족들이 빚을 너무 많이 져서 많이 어렵다라고 얘기하는데, 그저 그냥 그런가 보다라고 이야기하고 그냥 잊어버리는 경우가 많죠. 근데 이제 그 현실이 우리에게 직접적으로 다가오면 우리는 그냥 움찔하는 거죠. 이제 그런 이제 우려, 그런 염려들이 가끔씩 듭니다. 일본 드라마나 일본 영화 같은 거 보면 되게 이제 우울하고 되게 답답해 보이는 그런 장면들이 많이 나오거든요. 결국에는 이제 경제적인 이제 문제 때문이죠. 호텔리어가 되고 싶었는데 실제로 자기에게 주어진 일은 그런 호텔리어가 아니라 이제 그런 여관, 모텔에 이제 임시점장, 또 어떤 이는요, 되게 가수로서 자신의 이제 재능을 이제 펼치고 싶은데 현실에서는요, 이제 그런 자리가 잘 안 생기죠. 남성들은 남성들대로, 젊은 남성들은 나이든 아주머니의 이제 파트너 역할을 하고, 이 젊은 여성은 젊은 여성대로 <clears throat> 그런 유흥업소에서 자신의 걸 팔고, 그러면서 사는 이들이 일본에 되게 많이 나옵니다. 근데 그런 모습을 보고 누가 함부로 평가하고 폄하할 수 있겠냐라는 겁니다. 정상적인 가정에서 부모들이 자식을 부양하고 학교를 보내주고 먹을 거 챙기고 이 주거 공간을 제공해주고 학용품을 사주고 먹고 싶어하는 음식을 사주고 외식도 하고 어디 공원에도 데려가고 여행도 다니고 이러는 되게 뻔하고 당연하다라고 생각하는 그런 보통 사람들의 삶이 허락되지 않는 이들에게는요, 인생이 되게 우울하고 되게 무섭고 잔인한 거죠. 그러다 보니까 부모가 야반도주하고 자식을 버리고 가고, 또 이제 부모들은 이혼하고, 또 이제 되게 험한 일을 하다 보니까 자신들이 이제 안정되지 못해서 자식들을 학대하고 폄하하고 그냥 뿔뿔이 흩어져서 그냥 인생들이 전부 다 우울해지고 다 개차반이 되는 거죠. 그런 상황들을 겪은 사람들은, 엿본 사람들은, 간접 경험이든 직접 경험한 사람, 직접 경험이든 해본 사람들은 세상이 얼마나 잔인하고 무서운 줄 알죠.
그런 이제 되게 험한 일들이 경제위기 때 많이 벌어졌죠. 그리고 또 앞으로 벌어진다라고도 많이 이야기를 하고요. 그런 모습들, 그런 이야기들 들으면 어떤 생각이 듭니까? 참으로 씁쓸하고 참으로 안타깝고 참으로 겁이 많이 나죠. 어떻게 살아갈 수 있겠습니까? 어떻게 살아가야 되겠습니까? 그런 고민들이 가슴팍에 턱하니 박히는 거죠. 얼마나 무서운데 사는 게, 사는 걸 만만하게 우습게 이야기하는 사람들은 그런 이제 삶의 무게가 얼마나 무거운지를 잘 모르는 거죠. 물론 아주 젊었을 때, 아주 잘 나갈 때, 되게 인생이 전성기 같이 느껴질 때, 그때는 두려움이 없습니다. 걱정도 없고요. 다들 그렇게 사는 것 같고, 자기가 영원히 젊을 것 같고, 영원히 잘 나갈 것 같고, 영원히 돈을 많이 벌 것 같으니까 겁이라는 게 없죠. 근데 나이가 들면 들수록 겁이 많이 생깁니다. 두려움이, 걱정이, 염려가 말입니다. 왜 그렇게 많이 생겼습니까? 세상 살아가는 게 쉽지 않기 때문에 그런 생각들이 든다라는 거죠. 우리가 앞으로도 살아가면서 좀 더 많은 생각, 좀 더 많은 고민들이 필요한 것 같습니다. 걱정 많이 하자라고 이제 저는 얘기하고 싶은 겁니다. 근데 걱정만 하자가 아니라 걱정을 하되 걱정을 토대로 해서 어떻게 내가 좀 살아갈지, 어떻게 대비하고 대응하며 지낼지에 대해서 고민을 좀 해보고 실제로 행동으로 옮겨보자라는 겁니다. 마음 단단히 먹고 독한 마음을 먹어야 되겠다라는 말을 계속하고 싶습니다. 고된 일을 해도, 힘을 쓰는 일을 해도 책임감을 가지고 계속 하겠다라고 마음 먹고 계속 움직이면 또 나름 적응하고 또 거기에 걸맞게 살아가더라는 겁니다. 그렇게 또 지내야 또 가족도 챙기고 가족들과 맛있는 거 먹고 또 편안한 생활을 하며 지낼 수 있는 게 아닌가라고 생각합니다. 누군가의 희생 없이 그냥 편안하게 안락하게 살 수 있는 건 없죠. 우리는 지금 이때까지 살아오면서 한국의 경제가 이렇게 발전하고 사람들이 그래도 선진국이다 뭐다 라고 말하는 걸 들을 수 있는 건 뭐 때문입니까? 우리의 부모 세대들이 저기 뭡니까? 독일의 간호사로 가고 저기 뭐 탄광에 노동자로 가고 베트남 월남전에 참전하고 대개 이제 고된 일들을 마다하지 않고 했던 그 과거의 기억들이 있죠. 그랬던 이제 우리의 이제 부모 세대들이 고생한 덕분에 지금의 나라가 이만큼 또 만들어져 있는 거고요. 참으로 우리가 생각해야 될 부분들이 많은 것 같습니다. 앞으로 우리가 살아가며 겪게 될 어려움이나 충격들, 이런 것들을 어떻게 하면 잘 극복하고 견뎌낼 수 있을지 우리들 개개인들의 마음을 좀 잘 추스려야 될 것 같고, 또 너무 과도한 욕심, 욕망 뭐 이런 것들은 또 좀 절제하기 위해서, 제어하기 위해서 잘 좀 마음을 좀 정리해야 될 것 같습니다. 남들보다 더 잘 살고 싶고 더 높은 직위에 더 많은 돈에 더 많은 것들을 누리며 지내고 싶은 마음은 누구나 다 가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게 과연 우리 개개인들에게 허락이 되는지 아닌지 이런 것들은 잘 좀 생각해 봐야 된다라고 말하고 싶습니다. 하고 싶고 되고 싶은 것과 할 수 있고 될 수 있다는 다른 이야기 같습니다. 가능하지 않는 것에 무리하게 욕심을 부리고 과도하게 매달리면 인생이 더 나락으로 떨어질 수 있는 거고요. 내가 할 수 있는 범위 안에서 차근차근 이뤄나가기 위해서 움직이고 애쓴다라고 하면 또 이뤄낼 수 있는 것이 아닐까라고 생각합니다. 어떻게 지내야 될까? 어떤 마음을 가져야 될까? 곰곰이 좀 추스려야 될 겁니다. 누가 뭐라 해도 우직하게 마음을 좀 단단히 먹고 지낼 필요가 있겠다라는 겁니다. 각오를 다져야겠죠. 좀 더 강해져야 되겠죠. 좀 더 헤쳐나가야 될 것 같습니다. 세상 그 어느 것도 만만한 게 없죠. 좀 더 각오를 다지고 좀 더 헤쳐나가고 좀 더 좋아지려고 애쓰다 보면, 그러다 보면 길이 만들어질 것 같습니다. 그러니 좀 더 우직하게, 좀 더 단단하게 살아가 보자라고 말하고 싶은 거죠. 지금의 시대에 다들 힘겹게 살고 있습니다. 고민도 많고 걱정도 많고 근심 걱정들이 너무 많이 쌓이고 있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포기하지 않고 살아가고 끝까지 끝까지 잘 이겨냈으면 좋겠습니다. 저 같은 사람도 이겨내는데 여러분들이 못 이겨낼 게 뭐가 있겠냐라는 생각도 합니다. 아무쪼록 우직하게 자신의 삶을 좀 잘 헤쳐나가고 극복하며 좀 더 좋은 것들을 만들어가고 맞이했으면 좋겠습니다. 이상입니다.